할렐루야! 시작한 지는 엊그제 같은데 지나놓고 가면은 왜 이렇게 벌써 빨리 왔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그동안에도 은혜의 도가니에서 우리가 시간 시간마다 은혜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이 이제 끝자락을 향하는 마지막 시간이에요. 이 마지막은 또 다른 시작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겨자씨 예배 공동체 주관으로 순복음 행복한 교회에서 열리는 부흥성회 넷째 날 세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께 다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 부르고 예배를 위해서 박옥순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옛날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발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인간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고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니. 한숨 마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세상 가운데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 전에 올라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행복한 순복음 행복한 교회가 하나님 뜻에 의해서 움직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자랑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로 수고하는 권기수 목사님과 나의 목사님 조아라 전도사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은혜와 성령 충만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지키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세 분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이 복음화되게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사는 기도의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귀히 사용하시는 신재인 목사님 말씀 들고 섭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재인 목사님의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 주옵소서. 말씀을 대언할 때마다 그 말씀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응답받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가 해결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맡은 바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생명수생교회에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신재인 목사님 가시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선교의 지경이 넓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 대단히 감사합니다.